천구백구십칠 년의 겨울을 기억하십니까? 국가 부도라는 낯선 단어가 평범한 가장들의 어깨를 짓누르고 금 모으기 운동으로 눈물을 삼키며 무너진 경제의 성벽을 보수하던 그 참혹한 기억 말입니다. 그로부터 삼십여 년이 흐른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은 또다시 거대한 역사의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이제는 기업의 부실이 아닌 국가 자체가 짊어진 일백조 원이라는 가공할 만한 채무가 우리 경제의 숨통을 조여오고 있습니다. 재정 건전성의 최후 보루는 이미 무너졌고 국제 금융시장이 보내는 경고음은 날로 날카로워지고 있습니다. 과거의 위기가 기업과 은행의 부실에서 기인한 급성 통증이었다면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의 위기는 국가 시스템 전체가 채무의 하중을 견디지 못해 자산 가치를 서서히 말려 죽이는 만성적인 질식과 같습니다. 제이의 IMF라는 유령이 다시금 우리 사회를 배회하고 있는 지금, 과연 우리는 그 비정한 청산의 파고를 넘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국가의 보호망이 사라진 시대, 각자 도생의 길로 내몰린 중장년층에게 남은 선택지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오늘은 그 거대한 위기의 실체를 규명하고 무너지는 국가 시스템 아래서 내 소중한 자산을 지켜낼 최후의 생존 전략을 논하고자 합니다. 비극은 반복되지만 그 비극에서 살아남는 자는 오직 진실을 직시하는 이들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향한 대한민국 경제의 항로에 짙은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습니다. 시장의 냉혹한 평가를 가장 먼저 반영하는 대외 지표들은 이미 천구백구십칠 년의 비극을 떠올리게 하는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국가의 부도 위험을 나타내는 신용부도 스왑, 씨디에스 프리미엄은 지정학적 리스크와 재정 악화가 맞물리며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으며, 이는 국제 금융시장이 한국의 채무 상환 능력을 근본적으로 의심하기 시작했음을 의미합니다. 과거 수출 강국의 위상을 지탱하던 경상수지는 에너지 가격 변동과 글로벌 공급망 재편 속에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여기에 정부의 만성적인 재정 적자가 더해진 쌍둥이 적자의 공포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외환 보유고라는 최후의 방어선이 존재한다 하지만 환율 방어를 위해 투입되는 막대한 유동성은 그 바닥을 서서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심리적 저지선을 상회하며 요동치는 가운데 외국인 투자자들의 자본 유출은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넘어선 본격적인 엑소더스의 징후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수 시장의 균열은 더욱 처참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거래 절벽은 중장년층의 자산 가치를 훼손하는 수준을 넘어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PF 대출 부실이라는 금융권의 거대한 뇌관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고금리의 장기화 속에 가계의 실질 가처분 소득은 줄어들고, 이는 자영업자의 연쇄 폐업과 기업의 실적 악화로 이어지는 하강 나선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백조 원을 넘어선 국가 채무는 이제 단순히 수치상의 문제를 넘어 국가 신인도의 하락을 초래하는 결정적인 기폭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는 안전하다는 정부의 반복적인 담론은 이제 시장의 냉수 앞에 무력해졌습니다. 우리가 마주한 이 징후들은 단순한 경기 침체의 파도가 아니라 대한민국이라는 국가 시스템 전체를 뒤흔들 거대한 쓰나미의 전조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의 위기가 외부의 충격에 의한 것이었다면 이천이십육 년의 위기는 내부의 재정 부실과 구조적 결함이 응축되어 터져나오는 필연적인 폭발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비정한 진실 앞에 서야 합니다. 국가 부도라는 비극이 현실화되는 과정에는 차갑고도 정교한 경제적 메커니즘이 작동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가 마주할 충격의 핵심은 재정의 부실화와 통화 정책의 무력화라는 두 축의 결합입니다. 지난 수년간 대한민국은 가계와 기업의 부실을 정부의 재정으로 틀어막는 부채의 사회화 과정을 거쳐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임계점에 도달한 정부 재정은 더 이상 방패가 아닌 경제 전체를 끌어내리는 거대한 닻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가장 치명적인 구조적 원인은 바로 재정 우위, fiscal dominance 현상의 심화입니다. 정부가 짊어진 백조 원의 채무 이자 비용이 가용 예산을 넘어서면서 중앙은행은 물가 안정을 위한 독립적인 금리 결정권을 사실상 상실하게 됩니다. 금리를 올리자니 정부의 이자 상환 부담이 폭증하고 국채 시장이 붕괴될 위험이 크며, 금리를 유지하자니 자본 유출과 인플레이션을 감당할 수 없는 비정한 외통수에 걸린 것입니다. 이러한 재정적 딜레마는 구축 효과를 통해 민간 경제의 혈맥을 더욱 압박합니다. 정부가 부족한 세수를 메우기 위해 국채 발행을 늘릴수록 시중의 유동성은 정부로 쏠리게 되고, 이는 민간 기업의 투자 자금 조달 비용을 높여 국가 전체 잠재 성장률을 영구적으로 하향 조정합니다. 더욱이 초고령화라는 인구 구조의 격변은 세입 기반을 무너뜨리는 동시에 복지 지출이라는 확정적 채무를 기하급수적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유동성이 부족한 문제가 아니라 국가라는 시스템이 생산성보다 소모적 비용에 압도당하는 구조적 파산을 의미합니다. 결국 정부는 산적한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 가혹한 증세라는 직접적인 수단이나 화폐 가치를 떨어뜨려 부채의 실질 가치를 희석하는 인플레이션 유발이라는 간접적인 자산 수탈 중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쪽이든 평생을 바쳐 자산을 일궈온 중장년층의 은퇴 자금은 그 희생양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위기는 이처럼 축적된 모순들이 재정 임계점이라는 단 하나의 지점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폭발하며 발생하는 시스템의 총체적 붕괴입니다.
역사의 시계추는 부채의 관리라는 냉혹한 과제 앞에 결코 자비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국가 부채가 임계점을 넘어선 공동체가 맞이했던 비극은 이천이십육 년 우리가 직면한 공포가 결코 과장이 아님을 실증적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대 유로존을 뒤흔들었던 그리스의 사례를 복기해 보십시오. 재정 적자를 은폐하고 부채로 복지의 잔치를 벌였던 대가는 가혹했습니다. 국가 파산의 문턱에서 국제통화기금이 요구한 긴축의 칼날은 가장 먼저 은퇴자들의 연금을 겨냥했습니다. 평생을 성실히 납세하며 국가의 약속을 믿었던 노년층의 연금 수령액은 하룻밤 사이에 사십 퍼센트 이상 삭감되었고, 이는 단순한 경제적 빈곤을 넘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이 말살되는 과정이었습니다. 아르헨티나와 베네수엘라, 그리고 최근에 터키가 보여준 초인플레이션의 참상은 더욱 비정합니다. 정부가 빚을 갚기 위해 무분별하게 화폐를 발행하여 부채를 희석할 때 시장의 신뢰는 붕괴하고 화폐 가치는 휴지 조각이 되었습니다. 평생을 아껴 저축해온 중장년층의 은행 예금은 형체도 없이 녹아내렸고, 중산층은 한순간에 생존을 걱정해야 하는 뉴푸어로 전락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천구백구십칠 년의 IMF 외환위기는 기업과 금융권의 부실이 초래한 급성 발작이었습니다. 당시 국민들은 금 모으기 운동을 통해 국가를 구했지만 이천이십육 년의 위기는 그 성격부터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이번에는 국민을 구해야 할 국가 자체가 일백조 원의 빚더미에 앉은 채 무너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가 부채 위기는 개별 기업의 도산보다 훨씬 광범위하고 장기적인 파괴력을 가집니다. 공공서비스의 질적 하락, 살인적인 조세 부담, 그리고 연금 시스템의 붕괴는 사회적 계약의 완전한 파기를 의미합니다. 글로벌 사례들이 던지는 경고는 명확합니다. 국가가 빚을 통제하지 못할 때 그 최종적인 청구서는 항상 가장 정직하게 살아온 서민과 중장년층의 주머니로 배달된다는 사실입니다. 역사의 경고를 무시한 대가는 언제나 그 공동체의 미래를 통째로 저당 잡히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백조 원이라는 숫자가 가리키는 종착역이 그리스의 절망일지 아니면 아르헨티나의 혼돈일지, 우리는 지금 그 갈림길 위에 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경제의 성벽을 타고 흐르는 균열은 이제 거시적 지표를 넘어 평범한 시민들의 일상을 파괴하는 실존적 위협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국가 채무 올 백조 원 돌파가 가져온 가장 즉각적인 것이 경제적 충격은 외환시장의 불안정성입니다. 국가 신인도 하락에 따른 원화 가치의 급락은 수입 물가를 자극하고, 이는 다시 공공요금과 생필품 가격의 폭등으로 이어지는 수입형 인플레이션의 악순환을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아무리 금리를 조정하며 안간힘을 써도 재정 부실이라는 근본적인 병증이 해결되지 않는 한 환율이라는 방어선은 무력하기만 합니다. 미시적인 삶의 현장은 더욱 처참합니다. 사공육공 세대는 이제 조세의 역습이라는 가혹한 현실 앞에 직면해 있습니다. 정부는 부족한 세수를 메우기 위해 복지 효율화라는 명목에 각종 공제 혜택을 축소하고 건강보험료와 국민연금 보험료를 매년 기록적인 수준으로 인상하고 있습니다. 명목상의 소득은 제자리 걸음인데 국가가 징수하는 사회보험료와 간접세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가계의 실질 가용 소득은 사실상 외환위기 당시 수준으로 후퇴했습니다. 특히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묶인 중장년층에게 자산 가치는 하락하는데 세금과 유지비용만 상승하는 자산 디플레이션에 덫은 노후의 희망을 앗아가는 결정타가 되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사회적 신뢰의 붕괴입니다. 국가 시스템이 나의 노후를 지켜주지 못할 것이라는 공포는 각자 도생을 향한 투기적 심리나 극단적인 소비 위축을 불러옵니다. 이는 다시 내수시장의 침체를 가속화하고 세수를 감소시키는 수축 사회의 전형적인 하강 곡선을 그립니다. 일백조 원의 채무는 단순히 정부의 장부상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자녀의 교육비를 줄여야 하는 이유이며 은퇴 후에 소박한 꿈을 접어야 하는 비정한 현실의 근거입니다. 거시 지표의 붉은 신호등은 이미 당신의 안방까지 침범해 있습니다. 국가가 지불하지 못한 빚의 청구서는 이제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성실하게 살아온 중산층의 삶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허리는 이미 꺾였으며 우리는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비정한 생존의 시대에 진입했습니다. 국가 부채가 임계점을 넘어서는 순간 정책 당국이 보유한 카드는 극도로 제한되며 서로 충돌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대한민국 정부와 한국은행은 경제학적으로 가장 가혹한 시험대인 재정주도, Fiscal Dominance의 함정에 빠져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물가 안정과 자본 유출 방지를 위해 기준금리를 높은 수준으로 유지해야 하는 통화 정책적 숙명을 안고 있지만 비대해진 국가 부채의 이자 부담은 이러한 정책 수단을 무력화합니다. 금리를 올리면 정부의 국채 이자 상환 부담이 폭증하여 재정 파탄을 앞당기고 금리를 내리면 원화 가치 폭락과 인플레이션을 감당할 수 없는 절체절명의 진퇴양난에 빠진 것입니다. 통화 정책이 재정의 부실을 보조하는 수단으로 전락하면서 시장의 신뢰를 먹고 사는 중앙은행의 독립성은 심각하게 훼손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재정 정책 또한 방향타를 잃었습니다.
재정 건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재정 준칙의 법제화 노력은 만성적인 세수 결손과 경기 부양을 향한 정치적 압력 앞에 무기력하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부족한 세수를 메우기 위해 발행하는 막대한 규모의 국채는 시중의 유동성을 흡수하며 민간의 이자율을 끌어올리는 구축 효과를 유발하고 있으며, 이는 결과적으로 정부가 민간의 경제 활력을 잠식하는 역설적 결과를 초래합니다. 정책 당국이 내놓는 부실 채권 정리나 만기 연장과 같은 조치들은 근본적인 수술이 아닌 위기의 시간을 미래로 이연시키는 폭탄 돌리기에 가깝습니다. 시스템 전체의 붕괴를 막기 위한 정부의 개입은 역설적으로 시장의 자정작용을 방해하고 부실 기업과 가계의 수명을 연장하며 부채의 질을 더욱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컨트롤 타워가 내놓는 미봉책들이 더 이상 시장의 공포를 잠재우지 못하는 시점에서 우리는 비정한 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국가는 이제 더 이상 모든 리스크를 떠안을 수 있는 무한한 자원 보유자가 아닙니다. 시스템이 스스로의 생존을 위해 개별 국민의 희생을 묵인할 수밖에 없는 정책적 한계점에 도달했음을 인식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마주한 가장 서늘한 정책적 현실입니다. 국가가 발행하는 정책 고지서에는 이제 수혜가 아닌 책임만이 적혀 있으며, 이 거대한 빚의 굴레에서 당신을 구원해줄 정책적 마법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국가 채무 백조 원의 시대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거대한 청산의 파고를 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막연한 낙관이 아닌 차가운 생존 전략입니다. 시스템이 개인의 노후를 책임질 수 없음을 고백하는 지금, 중장년층이 반드시 고수해야 할 생존의 제일 원칙은 원화 자산 편중에서의 탈피와 자산의 국제적 분산입니다. 국가 부채 위기는 필연적으로 화폐 가치의 하락과 구매력의 소멸을 동반합니다. 내가 가진 예금과 연금이 실질적인 가치를 상실하지 않도록 자산의 일정 부분을 달러나 금과 같은 글로벌 안전자산으로 전환하여 요새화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투자 수익을 내기 위함이 아니라 국가 시스템의 붕괴라는 극단적 상황으로부터 내 노후를 지킬 최후의 방어선을 구축하는 행위입니다. 제이 원칙은 부동산 중심의 자산 구조에서 현금 흐름 중심의 자산 재편입니다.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묶인 한국적 구조는 위기 상황에서 유동성이 마비되는 치명적인 약점을 가집니다. 이제 자산의 덩치보다는 매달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가처분 현금 흐름에 집중하십시오. 주택연금을 통한 선제적인 자산 현금화나 고배당 우량 자산으로의 전환을 통해 거래 절벽과 세금 폭탄 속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실질적인 소득권을 확보해야 합니다. 집은 더 이상 투자의 대상이 아닌 당신의 생존을 지탱하는 최후의 연금 기지로 활용되어야 합니다. 마지막 제삼 원칙은 자녀와의 경제적 절연과 냉정한 노후 사수입니다. 자녀의 부채를 대신 갚아주거나 무리한 결혼 자금 지원으로 자신의 은퇴 자금을 소진하는 것은 가계 전체의 파멸을 부르는 공멸의 길입니다.
자녀 스스로가 자신의 경제적 선택에 책임을 지게 하고 부모는 자신의 노후라는 방파제를 끝까지 사수해야 합니다. 이것은 비정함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허리를 지키기 위한 가장 숭고한 책임입니다. 이제 다큐멘터리를 마무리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의 위기를 금 모으기로 이겨냈던 우리는 이제 더 이상 국가라는 이름 아래 개인의 희생을 당연시해서는 안 됩니다. 시스템은 이미 당신을 보호할 여력을 상실했습니다. 국가의 부채는 국가의 몫이며 당신의 자산은 당신의 결단만이 지킬 수 있습니다. 거대한 폭풍이 몰아치는 이천이십육 년, 무너지는 성벽 아래서 잠들지 마십시오. 오늘 내리는 이 차가운 결단만이 훗날 당신의 가정을 지켜낸 가장 위대한 저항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당신의 노후는 오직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